자, 오늘 방송 메탈 유닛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국산 횡스크롤 로그라이크 라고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해볼까? New game. 에피소드 1 신입 파일럿. <laughs> 와, 스토리가 있어. 모임, 대체 모임. 오, 야. 뭐요? 여주인공인가봐. 아, <laughs> 로봇 안에 미소녀가 들어있네? 사무스야? 웰컴, 훈련병 11호 환영합니다. 강철의 반격 정식 파일럿 인간 테스트 통과하시게 된 것 축하합니다. 누구? 전 21번 메탈 유닛 탑재된 똑똑하고 편리하고 스마트한 슈퍼 귀요미 AI 팔콘입니다. 아, 여기 오른쪽에 <laughs> 고양이 얼굴 뭐야? 팔콘이래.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아있습니다. 정식 파일럿을 인간하기 위한 테스트를 받기 위해선 서약을 해야 합니다. 당신은 지구를 되찾는 그날까지 목숨을 바쳐 인류를 수호하시겠습니까? 당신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죽음이 그저 숫자로 기억되더라도 싸우시겠습니까? <laughs> 지금 서약 중이야, 뭔가. 오, 동의하시겠습니까? 약관을 잘 보고 사인해야 되는데 이거. 강철로 별이어진 인류의 마지막 희망, 강철의 반격 정식 파일럿 인간 시험을 통과하셨습니다. 인류의 희망인가봐요, 주인공이. 사령관의 방, 사령관의 집무실이다. 움직인다. <laughs> 2단 점프 가능. 시작부터. 뭐야, Y가 공격이네? 잘했다 11호. 많은 시험을 견뎌내고 이 자리에 섰구나. 이제 마지막 테스트만 합격하면 자네는 견습 훈련소에서 정식 파일럿으로 등록되게 된다. 자네 언니처럼. 그녀는 가장 뛰어난 메탈 유닛 파일럿 중 하나였지. 여왕의 둥지를 습격했던 영웅이기도 하고. 이제는 인류의 배신자일 뿐입니다. 제가 파일럿이 되는 이유 중 하나는 속죄를 위해서입니다. 언니가 적의 편에 붙었나봐. 친언니를 자네 손으로 죽이게 될지도 모른다. 그래서 좋은가. 각오는 마쳤습니다. 좋다. 그럼 마지막 테스트를. 큰일 났습니다. 마스터. 11번 트레이너 룸에 가르가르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laughs> 제가 훈련받던 훈련소입니다. 시험 때문에 본부로 온 동안 이런 일이. <laughs> 표정 뭐야. 강철의 반격 대장 유나를 긴급 호출하도록. 지금 다른 토벌 임무 수행 중이라서 시간이 필요합니다. <laughs> 제 얼굴 왜 저래.
또 호출할 수 있는 부대장이. 제가 가겠습니다. 아담을 불러야 하나. 그럼 일은 어떻게든. <laughs> 제가 가겠습니다. 11호 훈련생이 뛰쳐나갔습니다. 실탄을 잔뜩 탑재한 채. 뭐? <laughs> 지난 몇 달 사이 습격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 알았지만 설마 11번 훈련소까지? 친구들이 위험해. 은밀히 숨겨진 훈련소라서 가르가르들은 찾기 힘들었을 텐데 설마 언니가? 돌아와라 11호, 너에겐 무리다. 할 수 있습니다. 안된다. 허가할 수 없다. 네가 받은 파일럿 자격은 제국 테스트 임시 라이센스 당장 자격증을 어쩌고저쩌고. 박탈하려고 하네. 친구들이 위험합니다. 이거 너무 대사가 빨라. 죽음을 서두르지 마라. <laughs> 와, 탄탄한 스토리. 비상절차 7조에 따라서 테스트 절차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오퍼레이터. 본 시간부로 M유닛 11호에 의한 구출작전을 개시한다. 저 고집은 여전히 변하지 않는군. 뭐야, 잘 아는 사이인가봐. 실제로는 연습과 다르게 어떤 변수가 돌발적으로 튀어나올지 알 수 없다. 주의하도록. 자, 재밌겠는데? 기지 잠입 성공. 내부를 스캔 중. 기지 내 다수 몬스터가 감지. 화면 띄워줘. 팔콘이라 불러주십시오. 저도 당신에게 11호라는 시리얼 넘버가 아닌 조아나라 부르겠습니다. <laughs> 이름을 멋대로 붙여버렸어. <laughs> 팔콘이는 그렇다 치고. 특이하다는 것은 특별한 것이라 말했습니다. 전 귀여울 뿐만 아니라 개성 넘치는 유니크한 AI. 뭐야 얘. 진 히로인인가? 팔콘이가? 보안 레벨? 남자 여자? 기밀? 미스 유나는 또 뭐야? 전쟁 영웅이라는 사람이 있나봐요, 유나가. 조아나 훈련생이 우물쭈물 시간 끄는 동안 다수의 몬스터 접근 허용. <laughs> 감점 사유입니다. 일망타진 작전. 자, 시작인가요? B? 금화와 복고 그리고 도전을 위한 기록이라는 제목의 소설이 눈에 띈다. 뭐야 그게? 사람들! 11호 이쪽은 연구시설 인원들은 모두 가르에게 당했습니다. 이번에도 늦지 않게 와주셔서 다행입니다. 부디 남은 인원을 구해주십시오. 응? 뭐야? 오야, 이번에도?
아닙니다. 그보다 강철을 든 몬스터를 조심하십시오. 뭐지? 루프물인가 이거? 내려가기. 아, 나노 포션 아이템을 얻었다. 아, 이걸 쓰라고? <laughs> 파괴된 훈련기지. 대시를 사용한 장애물 지나가세요. 대시 무적. 알트리거네요? 이건 뭐야? 깼어. 문을 열면 푸른색 발전기 파괴해야 돼. 뭐야? 연구자료에는 괴물의 피로 결정을 만드는 법이 적혀있다. 아, 타격감 보소. 뜬다! 공중에 뜸. 이거 뭐야? 로봇? 대시를 사용한 장애물을 지나가세요. 무기다. 매그넘. 장착? 인벤토리. 장착. 오, X에 장착했어. 오! 이러지 마세요. 목소리도 있어. <laughs> 아하하! 나노 포션 아이템. 이건 뭐야? 스테이지 클리어. 회피가 뭔가 어렵다. 뭐야? E. 슈리켄. 야, 키가 뭔가 많아. 오. 정신지배 막아주는 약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군. 나노 포션 중. 오!
멈추세요. 앞에 무시무시한 녀석이 있습니다. 돌아가서 지원군을 불러와 주세요. 그 몬스터 녀석이 가진 방패를 저희 기술로 뚫을 수 없었습니다. 어서 도망치세요. 못 참지? 엥? 그냥 슬라임인데? 어, 뭐야? 강한 슬라임인가 제법? 이거 뒤에 때리는 거구만. 저렇게 강한 가르가르 처음이었어. 깜짝 놀랐네. 죽을 뻔했죠. 저도 조하나의 미숙한 솜씨에 불쌍하게 파괴될 뻔했고요. <laughs> 인간들은 그런 걸 운이라 비논리적인 단어로 부른다 들었습니다. 몬스터의 개체수가 급속도로 증가. 포위당합니다. 긴급 탈출을 권유합니다. 입구가? 어, 뭐야. <laughs> 입구 출구 모두 봉쇄. <gasps> 탈출 방법은? 혼자선 불가합니다. 어, 뭐야? 응? 유나다. 유나 대장님. 얘가 11호고 왜 유나 대장이 12호야? 다행히 시간에 맞췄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하, 유나 대장님? 명심해, 이런 세상에선 누구도 두 번은 구해주지 않아. 그래도 메탈 유닛에 잘 적응한 것처럼 보이네. 정식 파일럿 인가 축하해. 어, 저 합격인가요? 살아남았으면 된 거야. 우린 죽으러 가는 사람이 아니라 살아 돌아올 사람이 필요한 거니까. 유나의 말이 맞다. 너는 합격이다. 그럼 난 가볼게. 또 만나. <laughs> 탄약을 거의 소진했습니다. 탄약 보급을 추천합니다. 여기를 되찾는 게 목적인가봐? 폭풍 아이템 뭐야? 엄마? 방금 처치한 레드 슬라임에서 좋은 걸 얻은가 본데. 궁극기는 전투를 통해 에너지 충전해야만 사용할 수 있어. 메탈 유닛의 피맛을 보게 해야 된다? 궁극기 폭풍. 키가 좀 아직도 헷갈리네.
통신으로 하기로 약속한 지점이다. 오. 디버프 걸렸어. 자식들, 내 겁맛을 봐라. <laughs> 아니, 근데 얘 가만 보니까 이상하네. 아, 이런 로봇 옷을 끼고서는 <laughs> 왜 칼질을 하고 있는 거야? 성광갑은 뭐야? 회피 성공 시 주변은 빠르게 베어버린다? 오, 좋다. 패시브 같은 것도 있네요. 이상하다. 분명 지도를 보면 저 근처에 보급품이 있을 텐데. 어디 어디? 숨겨진 뭐가 있나 본데? 아, 있다. 오, 이거 좋다. 회피와 동시에 공격을 할 수 있대. <laughs> 잠깐만, 나 죽어. 회피가 직선 방향으로만 하는 게 아니네요. 스테이지 클리어. 반갑습니다. 수류탄. 얘 뭐야, 이 햇빛들. 응? 뭐가 터졌는데? 야, 바닥이 물이 아니라 반사되는 거였구나. 응? 뭐야. 미사일 런처. 뭔지 모르지만 자동인 것 같아요. 레벨업이 있는데? 오, 메탈 유닛과 조아나 팔콘 강화가 이렇게 다 세 가지가 있네. 하지만 지금 강화를 아무것도 못하네요. 부서진 로봇 안에서 일지를 발견했다. 손상이 심각하다. 곧 작동이 멈출 것 같다. 그 전에 이번에 알아낸 놀라운 사실을 이곳에 남긴다. 누군가가 몬스터에게 과학을 가르쳐 주었다. 인간의 기술과는 조금 다른.
아, 이거 불편해. 아, 근데 손이 정해져 있네. 왼손 오른손. 응? 뭐야. 가르와의 전쟁을 피해 만들어진 임시 거처인 건가? 함정이 아직도 작동하는군. 아, 아파 아파. 피오드론. 보조무기?
마지막이다.
오, 뭐야. 마지막이다. <laughs> 아, 허공에다 썼어. 잘못 썼어요. <laughs> 마지막이다 뭐야? 마지막이다. 컷신 뭐야? 사람 얼굴도 뜨는데? 피오드론. 야, 뭔가 시원시원하구만. 주무기는 안 바뀌나? 주무기? 주무기 좀 더 깔쌈한 거로 얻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야, 다른 메탈 유닛인가? 사람을 해치지 않는 지능이 높은 가르들도 있어. 그런 가르에게서 무기나 포션을 구입할 수 있으니 말을 걸어봐. 얘넨가? 상점이네요. 칼 바꿀 수 있다. 응? 경험치가 있는데 무기에? 이거는 로그라이크 어시스트 뭐야? 어시스트 모드라고 약간 난이도를 쉽게 해주는 게 있네요? 강화 같은 걸 할 수 있나? 이건 뭐야? 희귀도에 따라서 물건값이 매겨지지. 구매. 총도 사? 총은 잘 안 쓰니까 그냥 가자. 장착.
뭐야. 제발 저리로 가줄래? 나 낮잠 자야 하거든. 당신은 누구죠? 너 나에 대해 못 들었니? 난 인류의 천재 파일럿 블루다. 뭐야 얘. 이게 메탈 유닛? 프로토타입이다. 거대 병기지. 우릴 도와줄 수 있니? 물론 내 뒤에 있는 물약 가져가도 돼. <laughs> 안 도와주네요. 수정의 에너지 기운이 매우 강하게 감지됩니다. 바위 몬스터가 에너지 기운을 가로막고 있었군요. 도망가죠. 이 에너지 파동으로 보아 군주가 존재합니다. 현재 조하나로는 무리입니다. 몬스터 중에는 군주들이 존재해. 아주 강력한 존재들이지. <laughs> 여왕을 지키는 사악한 기사들이라고나 할까. 메탈 유닛의 천적이라고 할까. 우리들을 잡기 위해 인간들을 박멸하기 위해 진화에 진화를 거듭하는 존재들. 우린 이길 수 없는 건가요? 나도 예전에 똑같은 말을 물어봤었지, 언니한테. 대장님한테도 언니가 계세요? 있었지. 지금도 있고. 그 사람이 그랬어. 우리의 마음이 꺾일 때가 진짜 패배하는 때라고. 자신이 포기하지 않고 몇십 번 몇백 번 도전할 거라고 말이지. 저랑 대장님이 힘을 합치자고요? 뭐지? 군주 토벌 작전은 승인하지. 유나기와 합류, 군주를 물리치고 수정을 확보한다. 비상 비상 긴급사태. 군주가 현현합니다. 알 수 없는 힘에 끌려갑니다. 당장 거기서 벗어나라. 혼자서 무리다. 도망쳐. 내가 갈 때까지 시간을 벌어. 헐. 탈출 불가능. 널 할 수 있어. 네 능력을 믿어. <laughs> 너는 하나보다 훨씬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가 누구야? 언니한테 따져 물어야지. 나를 놔두고 우리를 놔두고. 언니가 같아? <laughs> 뭐야? 난 만났어, 하나 언니를. 인류의 배신자 조하나를 찾는 게 내 최우선 임무니까. 조하나? 하나, 유나, 조하나. 조하나? 뭐야 이거? 기간티콜렘 나타납니다. 언니가 같아? 뭐지? 뭐야 이상해. 바위의 왕 기간티클렘. <laughs> 왕인데 바위의 왕이야. 고작 바위의 왕.
버틸 수 있을까?
버틸 수 있을까?
기대하는 게 좋을걸? 슈트 손상이 심각해. 궁극기 충전 완료. 받아라!
받아라! 나 사실 센 거 아닐까? <laughs> 다용도 도끼, 돌멩이. 다음 장면? 아, 아이템. 아이템 다 먹었나? 뭐지 그러면은? 얘네들이 뭔가 똑같이 생성되는 뭐 그런 건가? 도끼를 얻었어요. 뭐야. 이런 원시적인 무기가 이래? 클론? 로봇 같은 느낌인가? 저 유나라는 애도 사실 얘랑 똑같은 개체인 그런 거 아니야? 식별번호 기간틱 골렘, 군주급 몬스터 생명보장이 소실. 이긴 거야? 응. 기억의 단락이 뭐시기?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저 역시 파괴 면했고요. 확실히 미숙함이 많이 줄었습니다, 조아나. 뭐였을까 그 감각은? 응? 뭐 감각이 있었어? 뭔가 스킵당했나? 몰입해서 싸우다 보니 이상한 감각이 들어서 말이야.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감각이라고 할까? 전투 데이터 분석 결과 전투 진행률 70% 넘어서부터 내가 내가 아닌 느낌이었어. 여러 번 겪어온 것처럼. 이거 약간 루프물인 것 같아요. 하나 언니를 만났다는 게 사실입니까? 이유가 있다면 인류를 배신할 수 있답니까? 선텔 기지 돌아가면 진실을 알려줄게. 경고, 경고. 뭐죠 이 소리는? 이건 에너지 반응 급속 증대. 대군주 하이로드. 헐, 뭐야, 겁나 커. 여왕의 수호자가 여기에? 저걸 이길 수 있나요? 헐. 11호, 이건 너무 위험하다. 비상 텔레포트 작동! 헐, 물렸어. 대장님, 유나 대장님이! 스트레스 수치 max, 뇌파 요동 max, 파일럿이 착랑 상태입니다. 강제 텔레포트다. 당장 회수해. 뭐야. 유나 대장님을 두고 갈 수 없어요. 뾰롱.
헐. 야, 그러면은 아까 쟤 뭐냐 먹힌 애도 유나 대장도 텔레포트 시켜야지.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뭐야, 여기까지가 프롤로그였어? 아닌가? <laughs> 무사히 기지로 돌아왔군. 왜 유나 대장님을 버리셨습니까? 유나를 버렸다고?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얜 또 누구야? 아담? 임무 중에 사고가 발생했다. 저를 구하다 그만. 그 말은... 진정해라. 우리에겐 임무가 가장 중요하다. 불필요한 죽음을 피하는 것은 둘째. 만약 전송을 하지 않았다면 조아나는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을 거다. 네 마음은 안다. 하지만 임무에 감정을 싣는 거 이제 그만둬. 제길. 급히 작동한 텔레포트로 인해 아담 자네까지 현장으로 전송시킬 여력은 없었다. 네가 만약 그 자리에서 죽었다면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았을 거다. 무슨 기회 말입니까? 그녀가 죽었는데. 제 잘못이에요. 유나 대장님 절 위해. 유나라면 그랬겠지. 당연히. 당신 일이라면. 응? 기억하지 못하나 대장? 뭔 소리야. 그녀는 대장으로서 자신의 임무에 항상 충실했다. 그래서 부하 대신 스스로 희생한 거지. 기회는 있다. 유나는 아직 살아있어. 정말인가? 분명 드래곤에게 잡아먹히려 제 눈으로. 아직 신호가 살아있다. 비상탈출 캡슐에서 보내는 신호가. 유나 대장은 분명 살아있다. 이대로 죽을 사람이 아니다. 그들 역시 유나를 필요로 하지. 유나는 특별한 존재니까. 그녀의 자매들만큼이나. 대장님께서 자매가 있으셨어요? 드래곤의 뱃속이다. <laughs> 뱃속에 있대. 배를 갈라야 한다는 거군. 난 예전부터 그 미치광이 닥터보그도 싫었지만 당신도 역시 싫었어. <laughs> 닥터보그가 누구죠? 얘는 왜 이렇게 모르는 애가 많아? 모르는 게 많어. 창설 멤버였지만 인류의 배신자. 드래곤 위치 추적을 완료했다. 드래곤 토벌 임무를 너에게 맡기지. 마음을 가다듬고 신중에 신중을 가하라. <laughs> 선테일 기지를 둘러보고 정비하고 가도록.